자, 다음에 고려를 해야 되는 것은 요 샤먼문명이라고 표현을 하는 건데요. 요거는 음, 하늘 또는 태양이 사람이다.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사람인의 요 모습의 직접적인 모습이죠. 직접적인 연원이죠. 아마 샤먼문명이 제일 위에, 저는 그래서 이 샤먼문명의 요 모습, 샤먼문명이 맨 위에 있는 사람, 그 저기 문명이어서 요게 결국 요 모습으로 결국 결정이 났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현대 사람인의 그 형태는 바로 샤먼문명의 유산, 요 형태로, 요, 요 형태로 결정났다는 것은 이 사람인이 결정되었던 그 시기에 샤먼문명이 제일 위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 왜냐하면 종교적인 그런 그 위세는 가장 꾸준했을 거니까요. 그건 너무나도 당연한. 자, 요거는 바로 태양이 상징이 됩니다. 남면에서 바라봐서 위에 그 동쪽에서 올라가서 하늘에 떠 있고 그 다음에 서쪽으로 내려갑니다. 요 모습을 그대로 표현한 거죠. 보시죠. 사람은 곧 신이다. 이걸 이렇게 형태로만 보면 태양이 있고 빛이 아래로 내려오는 그런 형태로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모습 자체는 신의 은총이라고도 볼 수 있죠. 하늘의 은총, 태양의 은총, 태양의 빛을 나타낸 것일 수도 있습니다. 바로 태양신을 표현하는 것일 수도 있죠.
이 태양신의 표현이라고 보면 요거는 바로 태양신의 표현이죠. 샤먼 문명이 태양을 바라봤던 모습, 이 모습이죠. 그래서 천의 모양도 이렇게 변형할 수 있는 겁니다. 동그라미, 대가 있는데 요게 이렇게 이렇게요. 요게 천의 원래 모양이었을 겁니다. 샤먼들이 얘기하는 하늘 또는 태양의 모습, 요 커다란 원 안에 큰 대 자가 있는 요 모양이 원래 원형이었을 겁니다. 이 여기에서 동그라미가 위에 올라가고 다시 대자로 가고, 이, 이게 대자, 클 대자가 커지는 또는 많이 퍼지는 그런 의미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태양빛이 널리 퍼진다 라는 의미죠. 그 모습에서 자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요 동그라미 부분이 위로 올라, 그 위로 분리되었고, 그 글자가 다시 동그라미를 다시 한일자로 바꾸고 그대로 하면 하늘 천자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가 동그라미죠. 이게 태양이고요. 태양이 크게 비추는, 크게 비추다. 이게 천인 겁니다. 바로 이 모습이죠. 태양이 널리 비추다. 이게 천의 원래 연원인 겁니다. 그리고 이걸 그대로만, 그대로만 보고 하면 이게 사람인이고요. 단순하게 시키면. 단순하게 시키면 요거죠. 요 점을 동그라미로 크게 나타낸 게 요거고, 요거를 동그라미로 없애고 점으로 나타내면 그냥 사람인이죠.
거기서 떠있다, 요걸 강조하면 이쪽으로 동쪽을 길게 하고 서쪽을 짧게 하면 사람이지, 사람인이 되는 거죠. 바로 요로, 요런 모양, 요런 모양이 결과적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다만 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샤먼 문명에서는 요 모양을 사람인으로 쓰기 싫었을 겁니다. 왜요? 요거는 신이지, 신의 형상이지, 태양신의 형상이지, 사람의 형상으로 하기에는 격이 안 맞는 거죠. 사람은 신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요 앞에의 연원에서 얘기했던 그 세 개의 연원, 세 개의 문명과 합쳐지는 과정에서, 문명이 합쳐지는 과정에서 요 형태를 변형해서 사람인을 쓸 수밖에 없었겠죠. 약간씩 타협하고 변형해서 사람인의 글자가 만들어졌다고 저는 봅니다. 이쪽도 사람인자를 그대로 보면 이쪽도 요, 요 형상을 그대로 쓰지는 않았기 때문에 타협할 수 있었고, 원방각의 그 음간 문명에서도 요 모아세운 시옷을 그대로 쓰지 않으되 이 형상, 멀리서 보면 요 형상을 나타내기 때문에 뭐 그다지 크게 문제 없었고, 그리고 멀리서 보면 자기의 입장을 그대로 드러난 것일 수도 있으니까요. 요 형상, 형상 자체는 음간 문명에서 쉽게 글자로 새길 수 있으니까 음간 문명에서도 오케이 했을 거고요. 그리고 끝 문명에서도 요 매달리는 요 형상을 잡음으로써 좌우만 바뀐 거죠.
좌우만 바뀌, 바뀌, 바뀌고 그대로 형태적으로 자기네들이 쓰고 있던 형태와 비슷하니까 이것도 또 오케이 했을 겁니다. 다만 음간문명과 결승문명이 둘 다 이 글자의 형태를 사람으로 쓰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 태양신의 모습의 의미는 잃어버리는 방식으로 그렇게 타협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를 중복해서 천의 모양이 만들어진 겁니다. 다시 신의 모양, 신, 신의 형상을 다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진 거죠. 천이라는 이 획으로요. 이 자형으로요. 그렇게 만들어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 옛날에 이 글자 하나를 만드는 과정에 있어서 그 철학자들이, 각 문명의 철학자들이 모여서 협의하는 과정이 분명히 있었고, 저의 가정입니다. 저의 추정입니다. 각 문명의 철학자들이 또는 종교인들이 또는 각 문명들의 지도, 지도자들이 모여서 아, 사람을 지칭하는 문자를 만드는 것은 이런 식으로 하자, 이런, 이런 모양이 나올 수밖에 없다 라고 합의하는 그런 과정이 분명히 있었다고 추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글자의 자형 자체가 그걸 말해주고 있기 때문이죠. 천이라는 글자가 왜 이런 모양이 나올 수밖에 없었는가? 왜 이렇게 복잡한 모양이, 단순한 모양이어야 되는데, 하늘은 단순한 모양이 되는데 왜 이렇게 복잡한 모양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을까 하는 것에서는 각 문명들의 의견과 조율 과정이 있었던 겁니다.
이런 부분들, 이런 그 통합 문명, 통합, 통합 문명적인 사고방식을 가져야만 이 한자의 깊은 그 뜻을, 그리고 옛사람들의 생각 자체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즉 옛사람들을 좀 뭐랄까 머리 나쁜 원신 정도로 보는 것은 그 사람들의 생각을 아는데 하등 도움이 안 됩니다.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들의 생각에 대해서 감탄하며 봐야 된다, 봐야 된다는 겁니다. 앞으로도 이런 고민을 가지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저는 그런 것을 발견한, 발견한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거고요. 물론 요게 증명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런 생각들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한자를 공부하는 것에 대해서, 문자를 공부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편안하고 이해가 쉽습니다. 이건 정말 그, 그럴 수밖에 없게 글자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적기 때문에 고민 고민해서 만든 글자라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뜻이 해결이 안 나옵니다. 이 글자를 굉장히 옛사람들은 고민해서 만들었다라는 생각을 여러분들도 받아들여 주셔야 됩니다. 이 생각을 받아들여 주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않으면 무슨 뜻인지 모릅니다. 이 글자가 왜 만들어졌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 글자가 얼마나 치열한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진 건지를 모르기 때문에 뜻이 나오질 않습니다. 음이 나오질 않습니다. 형태가 나오질 않습니다. 이 형태, 이 발음, 그리고 이 획, 획의 방향, 장단 그런 것들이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는지가 안 나옵니다. 이 사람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고민해서 만들었는지를 생각하지 않으면. 그래서 그러한 시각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생각한 대로 따라오시면 오히려 그냥 외우는 것보다 훨씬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생각의 파장을 맞춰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파장을 맞춰가며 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글자를 치열하게 고민해서 만들었구나 하는 것을 알면 한자 공부가 쉬워집니다. 그리고 모르는 글자가 나와도 아, 이 사람들이 이러한 생각의 틀을 가지고 만들었구나 하는 게 그냥 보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시각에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다음 시간에 다시 그런 부분들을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